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1년 4월 17일 토요일 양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소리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죠. 4월 17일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오늘 월천에 들어오네요. 천에 하늘에서 내린 예술 예능을 뜻하는 건데 이 카드는 여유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쥐띠분들은 오늘 매사를 좀 여유있게 이끌어 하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 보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원진이 들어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건강 좀 잘 관리하시고요. 또한 대인관계 잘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언쟁, 논쟁, 시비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은 오늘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잘 이끌어 가시면서 대인관계를 좀 더 신경 쓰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17일 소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제살 들어옵니다. 제살이라는 것은 재앙이 들어온 살이 제살이기 때문에 오늘 건강 안전 잘 챙기시고요. 매사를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이 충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좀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이라든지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 잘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소띠분들 오늘 일진과 타로 모두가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 매사를 신중하게 이끌어 가시고요. 자신의 안전, 건강 잘 챙기시면서 매사를 조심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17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분들 파가 들어오네요. 파가라는 것은 집이 부서진 게 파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 무엇 하시든지 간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좀 대비가 필요합니다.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시고요. 크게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평탄하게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4월 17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 분들 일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 무엇 하시든지 간에 외롭고 쓸쓸한 그런 운세가 들어오는 형국이고 고단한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를 주의하고 너무 힘들지 않게 조금 여유를 갖고 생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또 이성의 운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에게 좀 관심을 가져주는 자세가 필요한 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순리대로 풀어가는 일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히 좋은 결과 얼마든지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 매사를 순리대로 이끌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4월 17일 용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오늘 일천기 들어옵니다. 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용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용띠분들 아무쪼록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4월 17일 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죠. 뱀띠분들 오늘 월천파 들어옵니다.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진 게 천파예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하시든지 간에 부서지고 깨어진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좀 대비가 필요합니다. 건강 안전 잘 관리하시길 바라겠고요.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뱀띠분들 크게 무리하지 않으면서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 가신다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17일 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죠. 말띠분들 시천기 들어옵니다. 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 무엇 하시든지 간에 전체적으로다가 오늘 소득과 결실은 풍성할 것이며 금전 재물이 운이 좋고 부부연애 애정의 운이 좋은 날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일제는 육합이 들어온 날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준 기운들이 아주 강력하게 들어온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날 특히 시험이라든지 뭐 시합, 경쟁 어떤 그런 걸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나에게 유리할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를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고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다음에 4월 17일 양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시천수 들어오네요. 천수 하늘에서 내는 수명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연애 애정이 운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아픈 환자는 몸이 호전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양띠분들 매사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더 좋은 결과 충분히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다음에 4월 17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거부 들어오네요. 거부라는 것은 큰 부자가 되는 게 거부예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 소득과 결실이 풍성할 것이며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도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다음에 4월 17일 닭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오늘 연천기 들어옵니다. 천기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역시 닭띠분들도 소득과 결실이 풍성할 것이며 금전 재물이 좋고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네요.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닭띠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4월 17일 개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죠. 개띠분들 육해살 들어오네요. 육해라는 것은 6가지 해를 입어본 게 육해인데 이 육해살 카드가 들어올 때는 자신의 건강, 안전을 어느 때보다도 더 잘 챙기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이 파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 어느 때보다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특히 사고 같은 거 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금융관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분들 오늘 일진과 타로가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기 때문에 매사를 조심하시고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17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분들 연천액 들어옵니다. 천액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그 때문에 오늘 역시 건강을 잘 챙기시고요. 안전 더욱더 도모하셔야 됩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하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험이라든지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돼지띠분들 매사 순리대로만 이끌어 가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 충분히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무쪼록 돼지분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4월 17일 행운 색깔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4월 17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음력 3월 6일에 해당하고요. 일진은 을미일 양띠날이에요. 사중 구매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색깔은 노랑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행운의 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행운의 방향은 중앙과 북쪽이 행운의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1년 4월 17일 토요일 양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바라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마스터의 운세를 본다 해서 모든 것을 다 맞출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다 틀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의 운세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들을 한번 체크한다 생각하신다면 실패도 막을 수 있을 것이고 오히려 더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물심양면으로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광고 한번 봐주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주시고 하는 것이 다 후원이고 성원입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종소리는 왜 울려주느냐? 종소리를 울린다는 것은 세상을 깨우고 내 몸을 깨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소리가 극도로 싫으신 분들은 우리 무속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내 속에 편안하지 못한 어떤 기운이 들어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무속적인 걸 하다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뭐 너무 극도로 싫으신 분들은 들을 수 없겠지만 그런 것도 이제 체킹하는 그런 방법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종을 친다는 것은 모든 잡다한 것들을 다 불리고 부정을 가리고 내 몸에 들어와 있을 수 있는 어떤 좋지 않은 기운들을 내보내는 그런 기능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또 종소리를 원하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종은 계속 종소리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마합니다.